박서진, 임자연 New 커버 댄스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1위 등극. 그런데 앨범 발매가 갑자기 연기된 이유는? 소속사 비상회의 소집. 최근 트로트계의 신성 박서진이 화제의 Saving 댄스 커버 영상으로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 트로트의 깊은 뿌리를 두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융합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겠다는 그의 열정이 이번 댄스 커버를 통해 고스란히 드러났는데요. 영상을 공개한 지 몇 시간 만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국내외 팬들의 폭발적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상징하는 전통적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파격적인 안무와 표정, 그리고 그 안에 녹아든 트로트 특유의 감성이 묘하게 어우러진 덕분이죠. Saving 댄스 커버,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사실 Saving 댄스 하면 젊은 아이돌 그룹이나 힙합 댄스계에서 주로 선보이던 동작이라 트로트 가수가 이를 커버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공개된 영상을 보니 별표 별표 이렇게 찰떡같이 소화해낼 줄은 몰랐다. 별표 별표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여느 아이돌 못지않은 유연성은 물론이고 트로트 특유의 흥을 안무에 자연스럽게 녹여 시청자들을 단숨에 매료시킨 거죠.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커버 영상을 직접 본 트로트계의 전설 임자연 선배님이 별표 별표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예술적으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다는 사실입니다. 임자연 선배님은 그동안 한국 트로트의 발전을 이끌어온 대명사 같은 분인데 그런 거장이 박서진의 도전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 거죠. 특히 박서진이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과감하게 시도하는 점, 그리고 거기에 자기만의 시그니처 매력을 가득 채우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새 앨범 발매 연기, 그 숨겨진 진실은? 임자연 선배님이 밝힌 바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번에 댄스만 선보인 것이 아니라 새로 내놓을 앨범 작업에도 깊은 고민을 거듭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예고되었던 새 앨범 발매가 계속 지연되어 아쉬워하는 팬들이 많은데 이와 관련해 임자연 선배님은 별표 별표 음악이라는 것이 원래 퀄리티를 맞추려면 시간이 필요한 법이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드는 것도 안타까우니 별표 별표이라고 솔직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원래 올해 초에는 앨범이 빠르게 나올 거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녹음 과정에서 뜻밖의 시행착오가 생겨 계획이 미뤄졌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임자연 선배님은 이 점을 지적하는 동시에 박서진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욱 매진하는 모습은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녹음실에서 하루 종일 머물며 곡을 다듬고 다시 녹음을 반복해 만족스러운 수준에 도달하고자 애쓰고 있다는군요.
그 덕분에 현재는 한층 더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선배들로부터 받은 조언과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박서진 측근에 따르면 녹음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나 곡 선정 관련 고민이 길어지며 발매가 늦춰졌고 일부는 재녹음까지 거치면서 시간을 더 썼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통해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적 방향과 개성을 정교하게 다듬고 있다고 합니다. 임자연 선배님이 별표 별표 조금 더 욕심내도 좋다 별표 별표며 박서진을 격려했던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조금 늦어지더라도 확실한 결과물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이라는 거죠. 박서진의 새로운 도약, 팬들의 기대감 최고조. 박서진은 이번 Saving 댄스 커버 영상을 통해 단순히 가수라는 틀을 넘어 무대 예술 전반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처음엔 웬 트로트 가수가 이런 댄스를 같은 반응이 있었으나 막상 퍼포먼스를 본 뒤엔 별표 별표 이게 바로 박서진 스타일 별표 별표이라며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분위기입니다. 박서진 특유의 카리스마와 표정 연기, 그리고 사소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는 무대 소화력은 이미 그를 잘 알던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커버 영상을 본 대중뿐 아니라 다른 동료 가수들도 별표 별표 부리가 하던 안무도 이렇게 감각적으로 바꿔낼 수 있나 별표 별표라며 한껏 자극받았다는 점입니다. 한 동료 가수는 개인 SNS를 통해 박서진이 춤까지 소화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이야. 솔직히 우리도 긴장된다며 우스갯소리를 섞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임자연 선배님의 호평과 더불어 최근 박서진이 곧 컴백할 것이라는 예고가 퍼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댄스 커버 하나만으로도 이 정도 임팩트라면 새 앨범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하는 궁금증이 커지는 건 당연하겠죠. 이번 앨범을 통해 박서진이 보여줄 음악적 세계가 꽤나 독창적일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본인은 이전부터 별표 별표 이번 앨범으로 제 색깔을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무한히 확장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고 싶다. 별표 별표고 수차례 언급해 왔습니다. 트로트와 장르의 벽을 허물다. 이미 박서진의 새 앨범 작업에 함께한 작곡가나 스태프들은 별표 별표 이 앨범은 단순히 한 장의 음반이 아니라 박서진이 예술가로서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 별표 별표이라고 귀띔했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의 박서진은 예고편에 불과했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니 팬들에게는 분명 설레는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에 Saving Dance 커버를 공개한 것도 앨범 발매 전부터 서서히 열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는 이미 대성공이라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수많은 댓글에는 앨범 나오면 바로 사겠다, 우리나라 트로트판에 이런 새 바람이 불 줄 몰랐다, 댄스까지 소화하는 박서진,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같은 반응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팬들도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유튜브 자막 서비스를 통해 영상을 접한 해외 시청자들은 K트로트도 이렇게 다채로울 수 있구나 라며 호기심을 보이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기다림이 길어지고 있는 만큼 팬들의 마음도 살짝 애타는 것이 사실입니다. 앨범 언제 나오나요? 드디어 완성됐나요? 라는 질문이 온라인 커뮤니티마다 빗발치고 있고 박서진 본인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SNS 라이브 방송에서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다. 그렇지만 후회 없이 완벽한 작품을 선보이고 싶다 하면서 별표 별표 곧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다. 별표 별표는 언급을 살짝 흘렸습니다. 임자연 선배님이 언급한 대로 앨범 작업 중 몇 가지 실수가 있었지만 이미 훌륭하게 수정했다는 대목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 가수라 하더라도 녹음이나 편곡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 흔한 일이죠. 중요한 건 얼마나 그것을 빨리 파악하고 수정하느냐인데 박서진은 선배들, 동료들의 조언과 응원을 적극 수용하면서 빠르게 결점을 보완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풍부한 색채가 입혀졌다고 하니 결과물에 대한 기대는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박서진이 이번 앨범에서 특정 장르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할지도 모른다는 소문입니다. 한 작곡가가 인터뷰에서 트로트와 힙합 혹은 트로트와 R&B가 만나는 것도 이제는 전혀 어색하지 않다. 박서진이 그 경계선을 멋지게 허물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의미심장한 코멘트를 남긴 바 있거든요. 그가 지목한 인물이 바로 박서진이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최근의 Saving Dance 커버 영상을 보면 전혀 불가능해 보이지 않습니다. 박서진은 별표 별표 이번 앨범은 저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 기다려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기대에 걸맞은 완성도를 보여드리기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별표 별표라며 팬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이런 진심 어린 태도와 끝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려는 집념이 바로 팬들이 그를 진정한 아티스트라 부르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을 지켜봐온 사람들은 데뷔 초부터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고 느꼈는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폭넓은 스펙트럼을 갖춰가고 있다며 놀라움을 표합니다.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던 그가 이제는 무대 퍼포먼스와 다양한 장르적 시도로 한국 음악계를 넘나드는 멀티테이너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이번 Saving Dance 커버는 그저 예고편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정작 진짜 폭발력은 곧 공개될 앨범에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고조되고 있으니까요. 박서진 특유의 에너지와 진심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선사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이 담아내는 메시지에는 늘 유쾌함과 희망, 그리고 따뜻한 감성이 녹아있죠. 그래서 이번 앨범이 발표되면 단순히 듣고 보는 즐거움뿐 아니라 새로운 문화적 트렌드를 제시하는 트로트 대혁신이 될 수 있겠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또한 아직 정식 발매 전부터 이렇게 커버 댄스 영상 하나가 대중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낸다는 점에서 박서진의 대중성과 파급력이 어느 정도인지 다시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앨범은 언제쯤? 이라는 질문은 팬들뿐 아니라 업계 전체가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그는 좀 더 묵묵하게 작업에 몰두하며 모든 곡을 꼼꼼히 확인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전보다 깊어진 음악적 역량, 무대 위에서 보여줄 새로운 퍼포먼스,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도전 정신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결합된 순간을 곧 만나게 될 거라고 관계자들은 귀띔합니다. 트로트 가수의 틀을 넘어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박서진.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길 것입니다. 한 계단씩 성장하며 쌓아온 탄탄한 실력, 그리고 그와 함께 빚어진 독창적 감각이 Saving Dance 커버를 시작으로 우리 앞에 또 얼마나 짜릿한 무대를 펼쳐 보일지 궁금해지는데요. 곧 다가올 그의 신곡과 앨범 발표를 함께 기다려보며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새로운 바람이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지켜봐도 좋을 듯합니다. 박서진은 이미 여러 차례 증명해 왔습니다. 느리고 힘들더라도 제대로 준비한 음악과 퍼포먼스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팬들에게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또 한 번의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의 진정성이 머지않아 세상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가 어떻게 변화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발산할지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에게 또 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물할 테니까요. 어쩌면 다음에 돌아올 박서진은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모습을 가뿐히 뛰어넘는 놀라운 무대로 팬들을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이미 임자연 선배님을 비롯한 다양한 동료 가수들이 이번 활동이야말로 박서진 커리어의 새 장을 여는 신호탄이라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서막은 벌써 Saving Dance 커버로 시작됐습니다. 어딘가에서 열심히 땀 흘리며 연습하고 있을 박서진을 응원하고 또 기다려봅시다. 곧 펼쳐질 그의 새로운 음악 세계가 트로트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전반에 신선한 충격과 영감을 선사할 날이 머지않은 듯합니다.
최근 트로트계의 뜨거운 바람을 몰고 온 소식은 바로 박서진의 세븐틴 댄스 커버 영상 공개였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깊은 뿌리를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융합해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자 하는 그의 열정이 고스란히 담긴 이번 영상은 공개 몇 시간 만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상징하는 전통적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파격적인 안무와 표정, 그리고 그 안에 녹아든 트로트 특유의 감성이 묘하게 어우러진 덕분입니다. 고정관념을 깬 파격 시도, 세븐틴 댄스 커버. 세븐틴 댄스 하면 젊은 아이돌 그룹이나 힙합 댄스계에서 주로 선보이던 동작이라 트로트 가수가 이를 커버한다고 했을 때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공개된 영상을 본 대중은 박서진이 이렇게 찰떡같이 소화해낼 줄은 몰랐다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이돌 못지않은 유연성은 물론 트로트 특유의 흥을 안무에 자연스럽게 녹여 시청자들을 단숨에 매료시켰습니다. 특히 이 커버 영상을 직접 본 트로트계의 전설 임미자 선배님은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예술적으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한국 트로트 발전을 이끌어온 거장이 박서진의 도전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낸 것은 그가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과감하게 시도하며 자신만의 시그니처 매력을 더하는 점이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동료 가수들 역시 우리도 긴장된다며 박서진의 파격적인 도전에 자극받았음을 드러냈습니다. 새 앨범 작업, 완성도를 위한 묵묵한 노력. 박서진의 이번 세븐틴 댄스 커버 영상 공개는 곧 발매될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원래 올해 초 발매 예정이었던 새 앨범은 녹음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시행착오가 생겨 발매가 지연되었습니다. 하지만 임미자 선배님은 이러한 지연에 대해 음악이라는 것이 원래 퀄리티를 맞추려면 시간이 필요한 법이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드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라면서도 박서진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욱 매진하는 모습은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녹음실에서 하루 종일 머물며 곡을 다듬고 재녹음을 반복하는 등 완성도 높은 음악을 선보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배들로부터 받은 조언과 응원 역시 큰 힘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함께 작업한 작곡가나 스태프들은 이번 앨범은 단순히 한 장의 음반이 아니라 박서진이 예술가로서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이라며 지금까지의 박서진은 예고편에 불과했다 는 말을 전해 팬들의 설렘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박서진의 비전, 트로트를 넘어선 예술가. 박서진은 이번 세븐틴 댄스 커버 영상을 통해 단순히 가수라는 틀을 넘어 무대 예술 전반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의 카리스마와 표정 연기, 사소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는 무대 소화력은 이미 그를 잘 알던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이전부터 이번 앨범으로 제 색깔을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무한히 확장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고 싶다. 고 수차례 언급해왔습니다. 임미자 선배님의 격려처럼 조금 늦어지더라도 확실한 결과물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앨범에서는 특정 장르 콜라보레이션을 시도할 수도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힙합 혹은 트로트와 R&B가 만나는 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다는 한 작곡가의 의미심장한 코멘트는 박서진이 그 경계선을 멋지게 허물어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트로트 혁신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박서진은 팬들에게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다. 그렇지만 후회 없이 완벽한 작품을 선보이고 싶다. 곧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다며 직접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의 이런 진심 어린 태도와 끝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으려는 집념이 바로 팬들이 그를 진정한 아티스트라 부르는 이유일 것입니다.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던 그가 이제는 무대 퍼포먼스와 다양한 장르적 시도로 한국 음악계를 넘나드는 멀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세븐틴 댄스 커버는 그저 예고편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곧 공개될 앨범에서 박서진 특유의 에너지와 진심이 담긴 음악은 단순한 듣고 보는 즐거움을 넘어 새로운 문화적 트렌드를 제시하는 트로트 대혁신이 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박서진이 어떻게 변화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발산할지 그 모든 과정이 팬들에게 또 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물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의 틀을 넘어 한 발 더 나아가고 있는 박서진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안길 것입니다. 박서진의 새 앨범에서 어떤 음악적 변신을 가장 기대하시나요? 트로트가 다른 장르와 결합했을 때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다양한 예측과 응원의 메시지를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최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주인공은 단연 박서진입니다. 그가 공개한 세븐틴 손오공 댄스 커버 영상은 한국 트로트의 깊은 뿌리를 두면서도 다양한 장르와 융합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겠다는 그의 열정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영상을 공개한 지 몇 시간 만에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국내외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상징하는 전통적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박서진의 파격적인 안무와 표정, 그리고 그 안에 녹아든 트로트 특유의 감성이 묘하게 어우러진 덕분이죠. 사실 손오공 댄스는 젊은 아이돌 그룹이나 힙합 댄스계에서 주로 선보이던 고난도 동작이라 트로트 가수가 이를 커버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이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공개된 영상을 본 후에는 이렇게 찰떡같이 소화해낼 줄은 몰랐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여느 아이돌 못지않은 유연성은 물론이고 트로트 특유의 흥을 안무에 자연스럽게 녹여 시청자들을 단숨에 매료시킨 겁니다. 트로트 대모 이미자, 박서진의 도전에 극찬. 무엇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커버 영상을 직접 본 트로트계의 전설 이미자 선배님이 박서진을 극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미자 선배님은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예술적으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라고 평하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국 트로트의 발전을 이끌어온 대명사 같은 거장이 박서진의 도전에 찬사를 보낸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이미자 선배님은 특히 박서진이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과감하게 시도하는 점, 그리고 거기에 자기만의 시그니처 매력을 가득 채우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자 선배님에 따르면 박서진은 이번 댄스 커버뿐만 아니라 새로 내놓을 앨범 작업에도 깊은 고민을 거듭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예고되었던 새 앨범 발매가 계속 지연되어 아쉬워하는 팬들이 많았는데 이와 관련해 이미자 선배님은 음악이라는 것이 원래 퀄리티를 맞추려면 시간이 필요한 법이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만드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라고 솔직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원래 올해 초에는 앨범이 빠르게 나올 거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녹음 과정에서 뜻밖의 시행착오가 생겨 계획이 미뤄졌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이미자 선배님은 이 점을 지적하는 동시에 박서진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욱 매진하는 모습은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녹음실에서 하루 종일 머물며 곡을 다듬고 다시 녹음을 반복해 만족스러운 수준에 도달하고자 애쓰고 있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현재는 한층 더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선배들로부터 받은 조언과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